기본 정보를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화면 상단에 있는 주민등록번호 옆에 조회를 클릭 후에 세대주 여부와 휴대전화 등의 기본 정보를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화면 하단에 저장 후 다음을 클릭하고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신고서 작성 화면이 나타납니다. 회사가 국세청에 제출한 연말정산 내용을 바탕으로 자동으로 채워주고 있으며 수정사항이 있는 항목을 직접 입력하여 제출합니다. 아무것도 수정하지 않고 스크롤을 아래로 내려 하단에 신고서 작성 완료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화면과 같이 경정청구 대상이 아니라는 메시지 창이 뜨는데요. 경정청구는 근로소득자가 연말정산 시 누락한 공제 항목을 추가하여 종합소득세 환급을 신청하는 절차이기 때문에 환급세액이 없는 경우 제출할 수 없습니다. 그럼 첫 번째 사례로 부양가족 인적공제를 누락한 경우 입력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인적공제 명세 메뉴를 펼쳐 아래의 입력 수정 버튼을 클릭하세요. 기존에 등록되어 있는 인적공제 대상자 명세를 확인하고 부양가족을 추가 입력하기 위해 추가 입력 버튼을 클릭합니다. 7세 이상인 자녀를 등록해 보겠습니다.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고 확인을 클릭하면 성명과 내외국인이 자동으로 표시됩니다. 관계를 직계 비속으로 선택합니다. 그러면 그 위에 기본 공제가 해당자, 미해당자를 선택할 수 있도록 버튼이 활성화되는데요. 기본 공제를 받고자 하는 경우 해당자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추가 공제 항목은 입력한 주민등록번호로 나이 등을 판단하여 요건이 안 되는 경우 자동으로 체크란이 비활성화됩니다. 등록하기를 누릅니다. 스크롤 아래로 내리면 인적공제 금액 합계에 추가한 부양가족 금액이 반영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작성 완료를 클릭합니다. 다시 신고서 작성 화면이 나타납니다. 방금 등록한 자녀에 대한 자녀 세액공제도 적용해 보겠습니다. 스크롤을 아래로 내려 세액공제 메뉴를 펼칩니다.
58번에 자녀 세액공제가 보이네요. 인원수의 2명으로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녀 세액공제 인원수는 인적공제의 직계비속 플러스 위탁 아동 인원보다 클 수 없다고 오류 메시지 창이 뜨네요. 방금 등록한 인적공제 명세에 직계비속이 총 1명 등록되어 있기 때문에 1명을 초과해서 입력할 수 없습니다. 다시 1명으로 수정하면 옆에 세액공제 금액 15만 원이 정상적으로 반영이 되네요.